안녕하세요. 하루시스템에서 소개해드릴 오늘의 시공 현장입니다. 프레임까지 시공이 된 상태이며 지붕 각도와 공간에 맞춘 군더더기 없는 썬룸이 디자인되었습니다. 블루 컬러의 유리로 마감되었고 옥상에서 출입이 가능한 슬라이딩 도어와 폴딩형 창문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컬러 유리에 대해 잠시 알아보고 갈까요? 컬러 유리는 시선 차단으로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가 있으며 햇빛, 조명에 대한 눈부심을 줄여줍니다. 또한 빛을 통한 유리 컬러가 내부에 반영되므로 컬러에 따른 분위기 조성 효과도 있습니다. 보조현관 비가림막까지 추가로 시공되었고 기존의 렉산 파고라가 있어 분위기에 맞춰 같은 자재로 마감해드렸습니다. 충분한 상담을 통해 고객님의 취향과 사용 용도를 반영한 썬룸 시공 사례였습니다. 젊은 시공팀의 꼼꼼한 시공력과 젊은 감각, 썬룸을 계획하신다면 하루시스템과 함께.